즐기는 취미, 취미어필 시작합니다. 타로로 자신의 성향 알아보기 타로 탄생수. 오늘도 탄생수 계산 방법 이전 영상 못 보신 친구님들을 위해 한 번 더 올립니다. 읽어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나는 어떤 사람일까? 탄생수 2번 카드 시작합니다. 탄생수 2번 High Priestess 고위여사제 카드의 키워드는 지혜와 직관력, 신비로움입니다. 탄생수 2번 고위여사제는 이성적이고 차분한 차도녀 스타일의 똑 부러지는 여성적인 이미지입니다. 직관력과 지혜로 내면의 깨달음을 통해서 현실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합니다. 비밀스러우며 신비롭고 마음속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아 속내를 알 수 없다는 얘기를 들을 수는 있으나 여성적인 직관력과 통찰력이 뛰어나며 자기 통제와 절제력이 강하고 조화와 균형을 잘 이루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잘 견디는 끈기와 문제 해결 능력도 있고요. 속이 깊고 신중하면서 또 강단이 있어서 어떤 상황에도 잘 휘둘리지 않습니다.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할 줄도 알고 신비로운 매력도 가지고 있어서 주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. 탄생수 2번 고위여사제 카드의 애정운 보겠습니다. 애정운은 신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다 보니 연애 진도는 좀 느립니다. 사연이 있는 연애나 비밀 연애도 있을 수 있고요. 양다리도 걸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한번 빠지면은 해바라기가 될 수 있는 양면성이 있습니다. 직업군으로는 상담사, 교육자, 종교인, 의료 관련직이 성향이 맞습니다. 금전운은 내면에 집중되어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돈에 집착하지는 않지만 살아가는데 필요한 금전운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은 너무 재고 따지지 말고 직관을 믿고 행동하면 좋겠네요. 학업운, 시업운은 좋습니다. 사업운은 기운이 약합니다. 오늘은 2번 고위여사제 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좀 어떠셨나요? 도움되는 부분이 조금은 있으셨나요? 그랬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3번 여황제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